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2020년 블랙프라이데이 아마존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커지면서 많은 분들이 아마존 직구하는 방법이라든지 준비하는 과정들 문의해 주신 분들 많은데, 오늘은 어떻게 하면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 가입하는 방법 그리고 직구하는 방법까지 전부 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정보, 빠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구정보, 세일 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마존 사이트 링크는 전부 다 아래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정보 전부 다 아래쪽 더보기 설명 부분란에 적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존 관련돼서 블랙프라이데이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아는 만큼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아마존 직구하는 방법 그리고 아마존 블랙프라이데이 준비하는 방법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가입부터 하셔야 됩니다. 가입부터 하셔야 되는데, 가입은 아래쪽 아마존 링크 들어가신 다음에 맨 위쪽 부분 Hello sign in 요 부분 있습니다. 요 부분에서 sign in 바로 밑에 부분에 New Customer 해가지고 Start Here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 클릭하신 다음에 이름 영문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한 번, 비밀번호 두 번 이렇게만 넣으시면 아마존 계정 바로 만들어집니다. 배송지 주소라든지 카드 정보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뒤쪽에서 입력하시면 되기 때문에 뒤쪽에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만 하시면 가입이 쉽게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입을 하셨다면 이제부터 여러 정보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래쪽에 링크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는 경우 50불 기프트 카드 구입하시면 15불 크레딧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불 구입하시는 경우 65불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요런 기프트 카드 구입해 놓으시면 온라인으로 발행되는 거기 때문에 본인 계정에 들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구입하실 때 사용하시면 15불 할인받는 것과 동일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15불 크레딧 받는 것은 모든 계정에 열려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셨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Unfortunately you are not eligible for this offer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경우는 받을 수 없는 겁니다. 복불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방금 보여드린 이 링크는 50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15불 크레딧 받을 수 있는 거고, 지금 방금 보여드린 거는 50불짜리 구입하시면 5불 크레딧 받을 수 있는 링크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5불짜리 현재 무료로 크레딧 받을 수 있으니까 요거 되는지 미리부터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되신다면 기프트 카드 미리 구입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지금 요 페이지에 두 개 다 당첨되면 100불짜리 기프트 카드 구입하시고 20불을 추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20% 세일 받는 것과 동일하니까 미리미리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마존 프라임도 가입해 두시면 좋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 세일이 벌써부터 시작이 됐고 지금도 세일이 나오고 있는데, 블랙프라이데이가 가까워와서 실제 세일 나올 때 프라임 회원들에게만 제공되는 그런 세일이 있습니다. 그런 세일 정보까지 전부 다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회원 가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프라임 회원제 같은 경우는 원래는 한 달에 13불씩 지불하고 구독하시는 형태의 멤버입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처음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30일 무료 trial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Start your 30일 free trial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카드 정보 입력하시고 가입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신 후에는 바로 cancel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구독 취소하시게 되면 30일 동안은 사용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라임 회원으로 가입하게 되는 경우 미국 배송 대행지까지 빠른 배송으로 무료 배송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프라이데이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마존 TV라든지 아마존 뮤직 등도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회원제 시스템이니까 참고하시고 30일 무료 회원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가 가까우면 특가 상품들은 프라임 회원에게 먼저 공개가 되고 거기서 전부 다 판매가 되면 일반 회원분들에게 아예 차례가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지금 가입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라임 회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그러면 다시 준비하기로 돌아와서 아까 가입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맨 위쪽 부분에서 로그인 하신 후에 account 부분 클릭하십니다. Account 부분 클릭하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로 바로 이동되게 되는데, 나중에 특가 상품이 나오면 금방 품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정보를 미리미리 입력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 Your Address, Your Payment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 두 개를 미리 입력해 두시면 나중에 카드 찾아서 입력하지 않아도 되고 배송대행지 주소 찾아서 입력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Your Address 부분 클릭해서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랜 기간 아마존을 사용했기 때문에 여러 주소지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 주소도 입력되어 있고 배송대행지 주소도 여러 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사용하시는 배송대행지 이용하셔가지고 Add Address 부분 누르셔가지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country 부분이 United States로 되어 있습니다. 배송대행지 주소 입력하시면 되기 때문에 본인 이름 적으시고 배송대행지에 나와 있는 그대로 정보 따라서 주소 넣으시고 city 넣으시고 States 그리고 zip code 우편번호 넣으시고 전화번호도 배송대행지 전화번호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배송대행지 주소 하나 입력해 놓으시고, 그리고 주소 입력하실 때 뉴저지 하나 입력해 놓으시고 델라웨어나 오레곤 있는 곳은 델라웨어나 오레곤 둘 중에 하나 그것도 입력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뉴저지 같은 경우는 배송은 빠르게 받아볼 수 있지만 미국 내 세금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델라웨어나 오레곤 쪽으로 보내시면 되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두 곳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 원래는 배송대행지 주소 입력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보여드렸었는데 배송대행지 이전에 광고도 했었고 여러 곳 추천도 해드렸었는데 전부 다 좋게 끝나지 않고 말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는 걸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있으니까 한번 제 영상에서 찾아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배송대행지 그런 곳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송대행지 주소 델라웨어나 오레곤 또는 뉴저지 이런 식으로 두 개 입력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국 주소도 입력해 놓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배송되는 제품들은 직접 배송 받을 수 있으니까 country 부분 당연히 한국 찾으셔가지고 K 이렇게 누르시면 Korea Republic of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한국 주소 설정할 수 있는데 한국 주소 같은 경우도 영문으로 넣으셔야지 되기 때문에 네이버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본인 주소 전부 다 입력합니다. 임의로 그냥 압구정 현대아파트 이렇게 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영어 주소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본인 주소 전부 다 입력하시고 뒤쪽에 영어 주소만 입력하시게 되는 경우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을 때 영문으로 깔끔하게 번역돼서 나옵니다. 요거 그대로 카피하셔서 아무거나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 Republic of Korea는 이미 넣었기 때문에 지워버리면 되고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States 같은 경우는 서울이니까 잘라내기해서 이쪽으로 붙여넣고, city 같은 경우는 강남구로 하시면 되고, 요거 전부 다 카피하셔가지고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 되고, 이름은 루크플러스 이렇게 영문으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우편번호도 여기서 카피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 당연히 전화번호 같은 경우는 한국 전화번호이기 때문에 82 적으시고 핸드폰 번호 맨 앞자리 0을 제외한 10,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파트에 사시는 경우 같은 경우는 아파트 동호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아래쪽 부분에 101동 202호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101-202 뭐 이런 식으로 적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요것도 주소 입력해 놓으시면은 나중에 한국 직접 배송되는 제품 같은 경우는 한국 직접 배송 받으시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미국 배송대행지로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주소는 전부 다 입력이 되신 거고, 그 아래쪽 부분 Your Payment 부분 클릭하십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클릭하게 되는 경우, 저 같은 경우 굉장히 오랜 기간 사용했기 때문에 카드가 만료된 것이 굉장히 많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식으로 여러 카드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리셔가지고 Add Credit or Debit Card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조금 기다리시면 card number 있습니다. 카드 번호, 신용카드 번호 전부 다 입력하시면 되고, 카드에 나와 있는 이름 영문으로 루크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되고, expiration date 해가지고 만료기간 월, 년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Add your card 부분 누르시면 카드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되게 되고, 나중에 결제하실 때 카드 뒷면에 사인하는 부분에 있는 세 자리 숫자 물어봅니다. 그때 그 세 자리 번호 넣으시고 바로 결제하시면 결제 완료됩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gift card 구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쪽 부분 gift card 부분에 Redeem a gift card 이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구입하신 gift card 카드 번호 있습니다. 여기다가 입력하시게 되는 경우 여기 밸런스가 추가가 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50불짜리 구입하시면 15불 받는 거 당첨되신 분들은 gift card 입력하시면 65불이 적립이 됩니다. 나중에 그래서 결제하실 때 카드 넣지 않고 gift card로 구입하시면 되고, 만약에 gift card 금액이 넘는다면 나머지 금액은 등록된 신용카드에서 결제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놓으셔도 아마존 특가 상품 나오면 무리 없이 빠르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당장 준비는 해놓으셔야지 아마존에서 특가 상품 제가 안내를 해드려도 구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마존 사이트 한국 설정도 가능한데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 아마존 세일되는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특가 상품 나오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구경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한국으로 변경하시려면 여기 맨 위쪽 로고 옆에 부분 Deliver to, 저 같은 경우는 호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Deliver to Australia로 나와 있는데 이 부분 클릭하십니다. 이 부분 클릭하시면 아까 입력해 놓은 주소 여기에 표시가 되는데 요거 말고 아래쪽 부분 Ship Outside USA 이렇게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K 이렇게 누르시면 K 코리아 나옵니다. 요거 클릭하십니다. 하시고 Done 해보시면 조금 기다리시면 refresh가 되면서 한국 설정으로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고, 요쪽 부분 있습니다. 여기 국기 그려져 있는 부분 한국어 부분 있는데 요거 부분 클릭하시면 조금 기다리시면 한국어로 이렇게 변경이 되게 됩니다. 물론 완벽한 번역은 아닙니다. 구글 사용해서 그냥 번역하는 것 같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요렇게 한국어로 설정하게 되는 경우 배송처 한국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한번 클릭해서 보여드리면 이 제품 만약에 클릭했을 때 제품 아무거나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게 되는 경우 한국어로 전부 다 지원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금액이 나와 있고 통관비용 어쩌고저쩌고 배송비까지 해서 19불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물건가 93불에 20불 정도 추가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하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관부가세까지 전부 다 이 금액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고, 제품을 찾을 수가 없어. 여기 텔레비전은 한국으로 직접 배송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무거나 이렇게 클릭해 봤을 때 85인치짜리 현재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배송 금액이 나오지 않는다거나 배송될 수 없다고 나오는 제품들은 전부 다 배송대행지 이용하셔가지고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국 직접 배송, 미국 배송대행지로 보내는 거 찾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설정하시고 한국어로 보는 방법, 그리고 한국 직접 배송되는 제품인지 아니면 배송대행지 이용해야 되는 제품인지 그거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제 직구하는 거 보여드리면 최근에 소개시켜드려서 가장 많은 분들 기다리고 계시는 애플 아이패드 8세대 제품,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입니다. 현재도 보시면 10%가량 세일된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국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한국으로는 직접 배송될 수 없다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애플 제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미국으로 변경하셔야 됩니다. 이전에 적어놓은 배송대행지 주소 아무거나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변경하시게 되면 조금 기다리시면 리프레시 되면서 아까와는 다르게 무료 배송 이런 식으로 나오고 299불 이렇게 나옵니다. 현재는 아마존 세일 299불만 찾아볼 수 있지만 작년에도 그랬지만 여러 카드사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작년에 제 기억으로는 신한카드, 현대카드, 우리 국민, 하나카드 등등 여러 카드사에서 아마존 최대 15%까지 세일해줬습니다. 작년에도 선착순 할인 코드 해가지고 10,000개, 20,000개 막 이런 식으로 뿌렸었는데 그 정해진 기간까지 다 팔리지도 않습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 10,000개, 20,000개 굉장히 많은 숫자이기 때문에 모르고 그냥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카드사 아마존 할인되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는 할인 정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카드사들 20일 정도부터 세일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하나카드 해외 직구 라운지는 제가 지금 광고를 해주고 있어서 15% 할인되는 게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지금 가격으로 계산을 한다고 했을 때도 299불에서 곱하기 0.85 하면은 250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거고, 아까 기프트카드 구입하셔가지고 20불 크레딧 무료로 받으신 분들이라면 실제 구입 금액은 230불 정도가 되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린 이 제품 현재 가격으로 계산했을 때 200불이 넘어가기 때문에 한국에 들어오실 때 부가세 10% 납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곱하기 1.1 하면 부가세 포함된 금액 280불로 찾아볼 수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본다고 했을 때 배송대행지 비용 넉넉 잡아서 15불 이렇게 잡으면 대략 294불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데, 현재 환율 1130원 정도 곱하면 33만원, 최종 금액이 33만원입니다. 한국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시면은 지금 보여드리면 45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액으로 계산한다고 하더라도 10만원 이상 저렴하게 구입 가능하고, 이렇게 구입하기 부분 눌러서 보면은 뭐 스페이스 그레이 32기가 와이파이, 그 다음에 아래쪽 보면 애플케어 89,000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애플케어 89,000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애플 제품 같은 경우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다 보면 애플케어 여기 가입도 할 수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애플케어 69불인데 69불 계산해서 보면은 69불 곱하기 1130원 하면 대략 78,000원 나옵니다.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것보다 10,000원 정도 저렴하게 애플케어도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애플케어 미국에서 가입한다고 하더라도 한국 AS라든지 전부 다 가능하기 때문에 구입하신 다음에 한국에서 애플케어 가입하지 마시고 지금 아마존에서 구입하시면서 애플케어까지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부가세 계산할 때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애플케어는 온라인 상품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린 금액이 최종 금액이고 그 금액에서 애플케어 69불만 추가하시면 한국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일단 지금 가격이 그렇다는 의미이고 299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가격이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 한 번도 품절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 확 떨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만약에 230불 정도까지 떨어져 준다면 15% 할인 코드 적용받아서 구입했을 때 200불 안쪽으로 떨어지게 되고, 200불 안쪽으로 떨어지게 되면 부가세 10%도 납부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아주 저렴한 금액 25만원, 26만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제품 세일에 나오게 되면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영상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영상에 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그 정도로 특가로 떨어졌을 때는 금방 품절되기 때문에 반드시 아래쪽 구독하시게 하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알람 설정하신 분들만 빠르게 정보 받아볼 수 있으니까 반드시 알람까지 설정해 두셔야지 되겠습니다. 아무튼 아이패드 설명이 조금 길어지게 됐는데 요거 구입하는 거 보여드리면 32기가 와이파이 클릭했고 스페이스 그레이 이런 식으로 클릭하신 다음에 애플케어까지 추가하고 Add to Cart 이렇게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 애플 펜슬이라든지 이런 것들 구입할 거냐고 물어봅니다. 구입하지 않고 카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로 이동해 보면 지금 장바구니에 담겨져 있는 게 애플 아이패드 그리고 애플케어 2년 이렇게 추가가 됐고, Proceed to checkout 부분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비밀번호 다시 한번 물어보니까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되고, 아까 입력하신 주소가 여기에 나옵니다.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델라웨어나 오레곤 배송대행지로 보내시면 좋습니다. 뉴저지로 보내게 되는 경우 한번 뉴저지 보여드리면 뉴저지 아무거나 이렇게 뉴저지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뉴저지로 클릭했을 때는 뉴저지 그 세금은 뒤쪽 페이지에서 볼 수 있고, 일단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바로 다음 페이지는 배송에 관련된 겁니다. 무료 배송 있는 경우는 이렇게 무료 배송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아마존 프라임 회원으로 가입해 두신 분들 같은 경우는 2일 배송이 무료입니다. 그래서 맨 위에 거 요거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현재 아마존 회원이 없기 때문에 무료 배송으로 진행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여러 신용카드 나오는데 카드 정보, 카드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Continue 부분 누르면 다음 페이지로 이동됩니다. 30일 프리 트라이얼 이렇게 가능하다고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프리 트라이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가입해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바로 결제될 것 같아서 일부러 하지 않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넘어가시게 되면 최종 화면 현재 보고 계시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뉴저지로 설정했을 때 Estimated Tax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미국 내 세금이 이렇게 발생합니다. 24불이나 발생하기 때문에 뉴저지로 이런 전자제품 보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주소 이렇게 변경해보면 델라웨어 쪽으로 현재 변경을 했습니다. 델라웨어 쪽으로 변경을 하니까 애플 아이패드 지금 보여드린 이 제품 세금이 빠지게 되고, 그 다음에 애플케어 같은 경우는 어디서 구입하셔도 세금이 붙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애플케어 세금만 이렇게 붙은 거 찾아볼 수 있습니다. 4불 50만 추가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전자제품을 구입하시는 경우라면 델라웨어 또는 오레곤 쪽에 배송대행지로 보내시는 것이 쓸데없는 미국 세금을 아껴서 구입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shipping 비용 7불 80인데 요거 빠져서 무료로 배송됐고, 그 다음에 애플케어 관련된 세금 요렇게 붙어가지고 최종 비용 372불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바로 Place your order 누르시면 주문이 완료가 되기 때문에 주문 완료되기 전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본인이 가지고 계신 카드사 할인 내역 확인하셔가지고 할인 코드 있으신 분들은 옆쪽 여기 위쪽 부분 gift card promotion code 요 부분에 여기다가 할인 코드 입력하시는 겁니다. 꼭 잊어버리지 말고 할인 코드 입력하신 다음에 apply 누르셔가지고 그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고 그냥 Place your order 누르시면 취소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할인 코드 적용 잘 됐는지 꼭 반드시 확인하시고, 그리고 본인이 구입하신 제품 맞는지, 배송대행지 주소는 맞는지, 구입한 제품 애플케어는 잘 들어가 있는지 잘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Place your order 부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는 경우 아마존 구입이 끝난 거고, 준비하는 과정부터 구입하는 과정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나중에 구입하실 때 아무런 문제 없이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욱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안내를 해드릴 거고, 블랙프라이데이 관련돼서 준비하시는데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쪽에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반영해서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마존 블랙프라이데이 준비하는 과정 그리고 직구하는 영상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직구 정보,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